구로구가 지난해 각종 외부 평가에서 29개 부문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보행자가 주인공인 도로 조성을 위해 구로구가 세계 유명 화가들의 작품으로 채워진 명화거리를 조성했습니다. 백곡경로당 어르신들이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나눔을 베풀고자 장학금 수여식을 열었습니다. 구로구가 마을공동체의 3년간의 활동을 담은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글마루 한옥 어린이도서관에서 겨울방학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보다 나은 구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온 구로가 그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된 것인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구로구가 지난해 각종 외부 평가에서 29개 부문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수상 분야는 찾아가는 복지서울, 자치구 공공자원 공유 활성화, 함께 만들고 누리는 건강서울 등 총 10개의 분야였는데요. 환경부와 보건복지부 등 대외기관의 19개 평가에서도 풍성한 결실을 맺었습니다. 구로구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주관의 경진대회에서 구로시장 청년상인이 호평을 받아 우수상을 차지했는데요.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도 기관 최고 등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구민 행복을 위한 적극적, 창의적 행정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것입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김득신의 파적도, 이 둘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명화인데요. 좀처럼 보기 힘든 명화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소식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보행자가 주인공인 도로 조성을 위해 구로구가 세계 유명 화가들의 작품으로 채워진 명화거리를 조성했습니다. 명화거리는 오류중학교 주변 220m 구간의 보행 환경을 개선하고 중학교 담장을 세계 유명 화가들의 명화로 꾸몄는데요. 빈센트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이중섭의 흰소, 김홍도의 서당도 등이 전시됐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해당 지역 구민들이 명화를 감상하며 여유롭게 길을 걸을 수 있게 됐는데요. 효과를 분석해 다른 지역에도 명화거리 조성 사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백곡경로당 어르신들이 미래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나눔을 베풀고자 장학금 수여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수여식에서는 올해 고등학교를 진학하는 3명과 중학교를 진학하는 3명에게 장학금을 전달했는데요. 고등학교 진학 예정자에게는 등록금과 입학금을, 중학교 진학 예정자에게는 교복 구매 대금을 전했습니다. 이날 그루터기 배움터 지역아동센터 아동 10명이 식전 공연을 진행했는데요. 센터의 아동 2명이 장학금을 받게 돼 감사의 마음으로 공연을 열었습니다. 구로구가 마을 공동체의 3년간의 활동을 담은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마을 공동체 사례집은 구로가 마을이다 란 제목으로 마을 공동체 소개, 소통, 연결, 특별한 이야기 등 총 6부로 구성돼 있는데요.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의 다양한 구로구 마을 공동체 활동 성과와 에피소드, 마을 사업지기와의 인터뷰 등이 사진과 함께 알기 쉽게 수록됐습니다. 500부가 발간된 이번 사례집은 구청 유관부서, 동주민센터 및 타 자치구 등에 배부됐으며 앞으로 마을 공동체 홍보 및 교육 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생생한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양경미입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글마루 한옥 어린이 도서관에서 겨울방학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관내 6, 7세의 유아부터 초등학교 고학년을 대상으로 열렸는데요. 3D펜을 활용한 뇌를 깨우다와 초등 쌓기나무, 초등 칠교놀이 등 다양한 수업이 마련됐습니다.
친구 오늘 어떤 작품 만들었어요?
저는요, 오늘 그 띠동물 안경을 만들었어요.
네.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까지 2시간 해봤는데 어땠어요?
네.
해보니까?
그거 펜으로 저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신기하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놀이를 통해 창의력과 표현력을 배우는 이번 프로그램은 1월 한 달간 3, 4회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평소 쉽게 접할 수 없던 방식의 수업으로 아이들의 집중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지금까지 GBS 구민 리포터 양경미였습니다.
자동차세를 1월에 연납할 경우 10% 할인해드립니다. 이번 서비스는 2017년 1월 현재 구로구에 등록되어 있는 자동차 소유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이택스 홈페이지나 구청 방문 또는 전화를 통해 신청이 가능하며 1월 한 달 동안 접수가 이어집니다. 납부 방법은 인터넷, 금융기관, 은행 현금 지급기 등을 통해 하시면 되는데요. 1월 31일까지 납부하지 않을 경우 6월과 12월 정기분 고지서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부과과 860-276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청 인터넷 방송국 QR코드가 변경됐습니다. 기존 소식지에 마련된 QR코드는 GBS 앱으로 연결돼 다운과 가입 등 복잡한 절차가 있었는데요. 특히나 아이폰의 경우는 앱 다운도 불가능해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에 GBS 유튜브 채널로 연결되는 QR코드를 새롭게 제작했는데요. 안드로이드 폰뿐만 아니라 아이폰도 시청이 가능하며 복잡한 절차가 없어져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GBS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인터넷 방송국 860-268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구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국적 취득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이어지는데요. 도서출판 눌민의 정성원 대표가 2시간 동안 수업을 진행합니다. 신청은 구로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직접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전화 070-4066-0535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